안녕하세요. 유튜버 전기왕 정원장입니다. 어, 뭐 질문은 이 문제를 질문하신 것 같아요. 이건 테브난의 등가 회로에서 Vab, 에이비 측에 걸리는 전압 구하라는 거죠. 에이비 측에 걸리는 전압은 요 삼 옴에 걸리는 전압하고 이 옴에 걸리는 전압의 차가 나타날 거예요. 또는 이 옴에 걸리는 전압하고 삼 옴에 걸리는 전압의 차가 나타나죠. 그 두 전압의 크기는 같고 부호만 반대돼요. 나는 여기 삼 옴에 걸리는 전압에서 이 옴에 걸리는 전압을 빼줄 거예요. 삼 옴에 걸리는 전압에서 이 옴에 걸리는 전압을 빼줄 거예요. 그러면 삼 옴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냐? 지금 오 볼트가 병렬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. 병렬이 된 전압이 일정하니까 여기 오 볼트, 오 볼트 걸리죠. 그럼 여기 오 볼트 중에서 삼 옴에 몇 볼트 걸리냐 이거죠. 오 볼트가 삼 옴하고 이 옴에 이제 분배되잖아요. 오 볼트가 삼 옴하고 이 옴에 분배되는데 삼 옴의 전압은 자기 거 삼 같죠. 오 볼트가 이하고 삼의 나노 전압인데 이 옴의 전압이니까 오 볼트가 이하고 삼의 나노 걸인데 자기 거 이 같죠. 그래서 삼 마이너스에서 일 볼트 뭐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.